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얘기는요, 노동량을 늘리는 열다섯 구역 농사 짓기입니다. 아마 눈치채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이렇게 좀 구역이 좀 나눠 있더라는 걸 아마 보셨을 겁니다. 지금까지 이걸 궁금해 하시는 분은 없더라고요. 오늘 이제 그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제가 이제 전업농 할 때 틀밭을 만들었지 않습니까? 뭐 지금 보면 상향, 어, 고산형 쿠바식 틀밭이 들어오고, 지금 평지 한국식 틀밭이 뭐 도시 텃밭이라든가 자금농에 보면 보편적으로 이제 확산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 당시만 해도 이제 틀밭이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. 뭐 화단 정도? 거기다 이제 전업농 하니까 이제 뭐 조창 튀봤죠. 무슨 이게 장난이지 농사냐. 제가 이제 틀밭을 개-, 어, 시작했던 제일 큰 게 뭐냐면 구역을 나눌 수 있다는 거거든요. 틀이라기 뭐겠습니까? 하나씩 하나씩 각기 다른 구역을 나눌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. 거기에서 이제 제가 이제 틀밭을 시작했던 거거든요. 제가 이제 앞서도 그런 얘기 했을 겁니다. 제가 이제 스무 살에 이제 천구백칠십팔 년 고등학교 이 학년쯤에 미생물에 대한 글을 보고, 제가 팔십 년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, 어, 뭐 반년 만에 휴학하고 그때 가을에 타작해가지고 돈 번 걸로 해서 처음으로 기차 타고 배 타고 해서 수원역에 내려서 수원역에서 네 시간 동안 미생물 배우겠다 해가지고 사-, 수많은 사람한테, 그 당시에는 뭐 미생물 얘기할 수 있는 곳도 없었고 제주도는 아예 없었습니다. 뭐 제주대학도 찾아가고 이제 기술원서부터 어디 가도 뭐 미생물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였죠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제 처음으로 육지 나갔던 건데요. 수원역에서 경기도 기술원 알려줘, 경기도 기술원이니까 거기도 없어가지고 다른데 소개해줘가지고 이제 알려준 곳이 미생물 배우는, 배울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습니다. 우리나라 대기업 연구원들이 일 년 육 개월, 뭐 삼 개월씩 파견돼서 배우고 있는 그곳에서, 어, 농사를 제가 배운 거는 뭐겠습니까? 전부 다 뭐 대개 글이라든가 학교 아니면 이런 농사 현장에서 하는 거보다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전부 다 선생이 우리나라의 박사들이었습니다. 석사, 학사, 연구관들 전부 다 이제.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는 뭐냐면 각종 실험이 뭐 수분 일 퍼센트 차이로 해가지고 뭐 아니면 영양 영 점 영 뭐 미리 그 차이 아니면 온도 그런 비교를 하거든요. 수많은. 그러니까 구역을 나누는 개념이 있었습니다.
저는 앞서 누누이 얘기했습니다. 농사 짓는 이곳에서는 뭡니까? 이제 기술적인 생산, 이론적인 생산을 목적으로 한다 하지 않습니까? 저는 저 전문농 할 때부터 조금 그런 사고가 가져 있습니다. 아마 배우기 시작할 때부터 조금 다르게 배우다 보니까 아마 그런 것들이 남아있지 않나 싶습니다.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열다섯 구역, 그 다음에 지금 수행하는 게 뭐냐면 스물 몇 가지입니다. 그게 되게 복잡하죠. 그러니까 노동량이 아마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나누고 또 수행하는 게 지금 스물 몇 가지다 보니까요. 아마 그 성과들이 뭐냐 그러면요, 녹색 유기물, 갈색 유기물, 뭐 녹갈색 유기물 멀칭했을 때, 뭐 다른 퇴비 종류, 아직 발표도 안 했습니다만은, 어, 뭡니까 이제 초적성 재배, 촉성 재배, 뭐 자연 재배, 지염에 따라서 퇴비가 다르다는 얘기지 않습니까? 그런 걸 아직 꺼내지를 못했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수행할 수 있었고요. 지금 발표된 지연 재배와 연차 혼작 재배도 바로 구역을 나누다 보니까 뭡니까? 효과적으로 더 빨리 비교할 수 있었고 그 성과가 나왔던 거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십 년이 흘러서 그런 그 실, 실제적인 계속 실증이 됐고 반복적인 구역 나누다 보면 더 많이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론도 발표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지금 찾지 못한 용어는 지금 의견 듣게 해가지고 최종 확정하려고 하고 있는데요. 어떻게 보면 좀 바보 같은 일이죠. 노동량을 높이는 농사를 왜 해? 돈도 안 되는 농사를 왜 해? 제가 여기 와서 농산물 한번 팔아보지도 않았으니까요. 뭐 기술 돈 주는 것도 아니고 누구 뭐 제가 유튜브에 공개하고 카페 구매한다고 뭐 고맙다고 뭐 하던가요? 비난 안 드리면 되게 요새 제가 이제 바로 전편에 이제 유튜브 댓글 만행이라 저는 이제 그런, 솔직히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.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. 세상에 자기 하고 싶은 만 하-, 싶은 것만 해가지고 사는 사람이 어딨냐. 투정 한 번씩 합니다. 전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이거든요. 제가 이제 특강만 천 미터 이상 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창극만 이틀씩 하는 게 이제 백십 미터, 십몇 년 동안 해왔으면은 교육생하고 단 한 명도 저하고 통화하지 않습니다. 제가 이제 늘 교육할 때마다 그런 얘기 했, 했다는 얘기 했지 않습니까? 뭐냐. 찾아오는 사람이 제일 나쁜 사람이고, 두 번째 전화하는 사람이 두 번째 나쁜 사람이고, 세 번째는 뭐냐, 아는 척하는 사람이라고요. 관심 안 듭니다. 저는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무런 생각 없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무상무념? 뭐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런 생각 없이 내가 하고 싶은 생각만 하고 사는 그렇게 살면 안 되겠지만 저는 이게 좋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단절될 수밖에 없죠. 제가 자처한 고립이고요. 저희 선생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미움의 반대는 자유요, 비난의 반대는 자유라고요. 그 자유 속에는 뭐냐면 내가 하고 싶은 시간이 주어진다는 거거든요. 제가 이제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뭐 세 시, 네 시에 일어나거든요. 그리고 글 작업하고 다, 새벽 다섯 시에 밥 먹고 운동 사십 분 하고 그 다음 체육관에서 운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낮잠을요. 제가 이제 휴식 운동, 음식 운동까지 하고 휴식 운동이 뭐냐면 잠자는 거거든요. 운동했으니까 낮잠만 네 시, 두 시간 보통 잡니다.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요. 그게 미친놈이죠 뭐. 하지만은 저의 루틴이거든요. 저의 방식입니다. 남의 걱정하고 남의 뭐 했다 그러면 시간이 없겠죠. 누구 수많은 사람 만나고 뭐 그런, 어, 댓글 반응 없지만, 어, 이런 문화 잘못됐다. 그리고 잘못 이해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올렸던 거고요. 정말 많은 댓글 달아주신 걸 감사드립니다. 어쨌든 보시면은 복잡하죠? 각기 다릅니다. 이 구역, 이 구역 다르고요. 이 구역, 이 구역, 저 구역 다르고 저 구역, 저 구역 다르고 저 구역 다르고 이 안에서 또 다릅니다. 그러니까 스물 몇 가지 이거를, 어, 다른 거 신경 <laughs> 머리 쓸 시-, 시간이 없습니다. 전제 집안에 무슨 뭐 전기세가 나가 어, 모릅니다. 제가 이제 뭐 돈도 안 쓰는 스타일이고 벌지도 않으니까요. 제가 이제 한 일 년에 생활비, 제가 개인적으로 쓰는 거는, 어, 체육관 센터 간 거하고 버스비, 뭐 외식 한 번 안 하고 어디 가서 사 먹자 차 한 잔 마시러 가지를 않으니까요. 그 외에는 없습니다. 그게 벌질 못하니까, 벌질 않으니까. 근데 그만큼 자유가 있죠. 왜냐, 이렇게 할 수 있는 운-, 하루에 제가 이제 노동, 어, 운동만 세, 한 세 시간 반을 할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노동할 수 있는 거, 이렇게 노동량이 늘어나는 농사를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지금 화학이나 친환경 유기농이나 바깥의 농사의 뭐 여러 방법들은 이제 농약이라든가 쓰는 것들은 연구돼 있습니다만은, 어, 함축한 자연농 기술적으로는 안 나와 있습니다. 무경 농사에서 어떻게 할 거냐, 적은 면적에 어떻게 할 거냐, 뭐 이런 것들이 뭐냐면 저한테는 궁금증이고 이걸 풀고 싶은 제일 관심이고, 그러다 보니까 뭐 노동량에 관계없이, 근데 노동량이 됩니다. 왜냐? 시간이 되니까요. 남하고 관계도 없이요. 그리고 복잡하지만은 저는 이제 아무런 생각이 없으니까, 그리고 이런 활동을 하면서 뭡니까? 육체적 건강, 그리고 인지적 건강, 저는 이제 내 몸을 엄청 끔찍하게 생각하거든요. 콜라 사이다 마셔본 지가 삼십 년? 라면 먹어본 지가 삼십 년입니다. 햄 소시지 김밥 먹어본 지가 삼십 년 넘었습니다. 내 몸을 왜 뭐 할까요? 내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? 그러니까 정신도 밝아지고 뭐 그렇게 사는 거죠. 뭐. 전 내 방식대로 사는 것이고, 지금 어쨌든 열다섯 구역, 그리고 원래 같은 경우는 지금 열아홉 구역으로 나눠 있습니다. 지금 수행하는 게, 그리고 또 그 안에서 또 수행하는 게 스물 몇 가지고요. 뭐 하나씩 하나씩 어쨌든, 어, 지금 이게 한 해 가지고 결과 나오면 발표하고 누가 할 수, 권장할 수는 없습니다. 제가 이제 연차원작 대비 지연재배하면 몇 년 했습니까? 멀칭만 몇 년 했습니까? 그렇게 발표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구역구역 나누면서 실증을 해보고 실증해서 나오고 결과가 나왔을 때 발표하는 거고, 최근 보면 뭐 옛날에 되지도 않은 글 가지고 그냥 이론적으로 발표하고 우와 우와 우와, 뭐 그건 그 사람들의 얘기고 그걸 따라하는 사람들의 얘기고요. 어쨌든 저희 방식은 어쨌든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고 복잡합니다만은 어쨌든, 어, 그냥 이거 보고 따라 하시면 안 되겠죠. 그러나 저는 이제 요게 좋아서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열다섯 구역에서 아까 얘기한 대로 열아홉 수행하는 게고, 그 다음에 스물 몇 가지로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어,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바로 전편에 유튜브 댓글 만행, 그래서 많이 제가 이제 댓글에 신경 쓰지 마시고 시간 나면 뭐 그게 뭐 좋은 사람하고도 연결 안 하고 그냥 단절하는데 뭐 그게 신경 쓰겠습니까? 하지만 정말 달아주신 거 감사하고요. 뭐 그런 댓글로 해서 제가 힘을 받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여기에서 결과물이 또, 어, 나오는 게 되게 많고요. 앞으로 이제 퇴비 만들기서부터 요거에 따라서 다 해야겠죠? 그러니까 정신이 <laughs> 맑아야 됩니다. 그리고 건강해야겠죠. 그래서 죽도록 인-, 운동도 하고 정말 내 몸을 다칠 수 있는 건 절대 안 하려고 그럽니다. 내가 왜 그 라면 먹는 걸 합니까? 정말 콜라 사이다 얼마나 마십니까? 라면 얼마나 마십니까? 그걸 삼십 년을 단절하시고 지금 운동도 하루에 세 시간 반을 꼬박합니다. 저 식당 보면요, 정말 <laughs> 제가 봐도 이렇게 먹으면 건강할 수밖에 없다. 모르겠습니다. 건강, 어, 어디까지 건강하다는 그 표현이 뭐합니다만은 어쨌든, 어, 많이 근심 걱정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요. 또 한번, 어, 제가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. 자, 오늘 열다섯 구역 노동량을 많이 늘지만 어쨌든 이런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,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다는 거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